안녕하세요. 한국교통대학교 방송국 KTBS입니다. 이번 영상은 대학로 고깃집 세 곳을 영상에 담아 보았는데요. 바로 함께 보러 가실까요? 첫 번째로 간 고깃집은 교통대입니다. 두 번째로 가본 곳은 새마을 삼겹살이라는 고깃집입니다. 세 번째로 음. 다녀온 곳은 고기담입니다. 지금까지 대학로에 있는 고깃집 탐방을 해보았는데요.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